안녕하세요. 스텔라루멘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스텔라루멘이 이번에 정확하게 피보나치 0.5 라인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23%가량 시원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좀 꼬리를 만들면서 236 라인 위에서 그나마 잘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도 꼬리 자체가 피보나치 236 라인 아래로 좀 진행이 되지 않고 지지를 딱 받고 양봉으로 전환이 되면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지금 이 피보나치 236 라인인 613원 부근에서 지지를 잘 받고 안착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스텔라루멘이 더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는지 이거에 굉장히 좀 궁금하실 텐데, 일단은 스텔라루멘이 XRP랑 커플링돼서 움직이는 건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겁니다. 차트적으로 굉장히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리플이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지 스텔라루멘이 같이 상승을 할 수 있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오늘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스텔라루멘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가야 되는지, 지금 이렇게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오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를 하면서 단기적으로 어디서 매도를 하면서 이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이것까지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런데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 녹화 영상으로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우선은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5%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카우 프로토콜로 17% 정도 수익을 먹었었는데 제가 이 카우 프로토콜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요, 오전 8시 49분에 8월 9일 카우 프로토콜 매수가 목표가까지 여러분들 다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에 제 계좌 영상은 카우 프로토콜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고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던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 녹화 영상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오전 9시 전에만 문자로 종목을 공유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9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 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10% 이상씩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종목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래 제 번호 보이시죠? 010-4410-5515입니다. 이 번호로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 시스템이고, 문자를 남겨주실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비트코인 영상을 보고 계셨다 그러면은 비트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저보다 뭐 시드가 더 많고 돈도 저보다 더 잘 버신다고 하시면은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저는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투자하면서 돈 버는 게 더 빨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카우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걸리기는 했습니다. 9시가 되자마자 5시간 40분이 걸리기는 했는데 최대 25%까지 상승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더 지켜보다가 저는 17%까지 좀 떨어졌을 때 그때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좀 더 빨리, 뭐 몇 분 더 빨리 15%에서 좀 익절을 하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와 같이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요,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종목 공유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매일 아침마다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일매일 제가 공유를 해드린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를 안 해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스텔라루멘으로 돌아와서요, 차트를 좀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우선 XRP가 SEC와의 소송을 완전히 좀 종료가 됐다는 호재가 좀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스텔라루멘 또한 다시 한번 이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다시피 어제 꼬리가 좀 길게 만들어지기는 했어요. 그런데 종가 마감 자체를 피보나치 236 라인 위에서 마감을 해주면서 잘 안착을 해주는 모습을 일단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아래 꼬리가 조금 달렸습니다. 그렇죠? 아래 꼬리가 달리기는 했지만 피보나치 236 라인, 이 라인 아래로 꼬리를 빼지 않고 정확하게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거는 614원 부근에 있는 피보나치 236 라인에서 잘 안착을 했다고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614원 부근이랑 623원에서 가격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셨을 때 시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614원 위에서 가격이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면요, 충분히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서 좀 대응을 해볼 만하다. 왜 그러냐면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아래꼬리 자체가 이렇게 피보나치 236 라인 아래로 떨어지지 않았다는 거는 충분히 지지를 잘 받고 안착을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면서 충분히 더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 한번 수익을 가져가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만약에 피보나치 236 라인을 이탈하고 아래로 떨어진다고 하면은, 그리고 XRP도 같이 무너진다고 하면요, 스텔라루멘 손절치고 눌림목이 왔을 때 아래에서 다시 물량 잡아가면 돼요. 그만큼 손익비가 굉장히 짧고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오른 상황이어도 매수를 할 만하다. 그리고 수익 자체는 일단 전고점 부근까지는 끌고 가야겠죠. 710원 부근까지. 이 자리에서는 전고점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매도 물량이 들어올 겁니다. 수익 실현 물량하고요. 당연히 전고점이니까 매도 물량이 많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는 개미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들어올 거다. 그래서 수익 실현 매물들과 개미들을 털어버리려는 세력들의 매도 물량들이 같이 들어올 겁니다. 어쨌든 누구나 저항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710원에서는 물량을 한번 덜어내신 다음에 눌림목이 나왔을 때 여기 아래에서 다시 물량을 잡아가면서 수익을 복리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한 다음에 710원 넘어서 이런 하락 그냥 다 감당하시고 710원 넘어서 상승해서 뭐 1000원까지 수익을 끌고 간다고 치더라도 수익률이 100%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런 대응을 하게 되면은 결국에 1000원까지 쓸 때 100%가 넘는 수익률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복리로 수익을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이런 대응을 하면서 수익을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제가 처음부터 목표가와 좀 매수가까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뭐 1시간 봉을 보더라도 4시간 봉을 보더라도 아마 이렇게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차트적인 부분에서는 다 완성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1시간 봉을 먼저 보게 되면은 최근에 다 만들어졌죠. 초록색 선이 이 검은색 선을 좀 골든 크로스를 이때 발생을 시키면서 좀 이동평균선들이 모두 정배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좀 조정을 받았다고 하지만 꼬리가 만들어졌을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조정을 받았을 때도 좀 아래로 좀 털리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다시 한번 피보나치 236 라인에서 지지받고 다시 빨간색 선 위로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1시간 봉에서 초단기 추세마저도 상승으로 돌려 나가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고, 4시간 봉도 봤을 때 이때 좀 상승을 보여줬을 때 만들어졌어요, 정배열이. 그쵸? 그래서 4시간 봉도 모든 이동평균선들이 정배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그림이 다 만들어졌다. 그래서 일봉상에서 스텔라루멘 여러분들이 전고점까지 710원까지 한번 가져가 보면 좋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우선은 아직까지 신고가 경신에 대해서는 좀 불분명하기는 합니다. 근데 이거는 누구나 예측을 못하는 거기 때문에 우선은 우리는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러한 파동을 한 번씩 다 대응을 하면서 뭐 신고가를 경신하게 된다고 하면은 충분히 이런 매매로 인해서 수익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복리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을 좀 꾸준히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